전문가님, 우리 시청자분들 다음 주 어떤 종목으로 좀 새롭게 매수를 진행해보면 좋을까요?
어, 실제로 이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. 우리가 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됩니다. 그러면서 본다 한다면 실제로 우리가 지금까지 정말 이 여러 가지 역경 거쳤습니다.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고위급 회담이 진행한다고 했다가 또 연기됐다가 그러다가 다시 고위급 회담 진행을 했죠. 또 북미 정상회담 한다고 했다가 또 안 한다고 했다가 또 한다고 했다가 아시겠지만 굉장히 등락폭이 심하고 일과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단기간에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아시겠지만 우리가 뭐 흔히 굉장히 기다리고 기다리던 북미 정상회담이 결국에는 유월 십이일에 진행이 된다. 싱가포르에서도 지금 뭐 얘기 나와주고 있고요. 이미 들린 상태고요. 이미 북한과 미국 만나가지고 이미 얘기하고 있고요. 굉장히 이슈 커지고 있습니다. 그럼 어쨌든 다음 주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이슈가 커질 것 같은데 그 종목 우리가 어떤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것인가 말씀드린다면 바로 아시겠지만 YTN이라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이번에 남북정상회담을 진행을 했었습니다. 이천칠 년도에 진행했었던 남북정상회담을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 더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시겠지만 거의 십 년, 십 년 만에 진행했는데 그러면서 뭐예요? 이천 남북정상회담을 생중계해줬던 어디 YTN이 급등이 만들어졌죠. 그런 모습 본다 한다 마찬가지입니다. 이번에 북미 정상회담도 남북정상회담에 버금가는 그 정도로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한 큰 이벤트고 큰 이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생중계를 해주고 그걸 중계방송해주는 당연히 YTN 자체의 주가라든가 YTN 자체의 수혜가 받을 수 있는 게 당연하다라 말씀드리겠고요. 과거에 이미 상승했던 이력이 있고요. 이미 과거에 반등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트를 보겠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. 이 종목이 진짜 급등 나고 상승 나온 시점이 어디냐? 바로 시장보다 가장 세지는 구간이라 말씀드렸습니다. 주가 흐름 육십일선 밑으로 쭉쭉쭉 빠지다가 어떻게 됐습니까? 빠졌죠. 빠지다가 삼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 육십일선 이 붉은색 선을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 캔들이 만들어줘야 가장 센 종목이다. 볼까요? 돌파가 만들어지면서 급등세가 거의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줬고요. 그 이후에 우상향 반등 급등이 상한가를 만들어줬죠. 충분히 이때 찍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근데 이미 다 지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지금 후회하면 문제 당연히 크죠. 후회하면 안 됩니다. 그럼 우리 언제 찍냐? 다시 하면 더 어떻게 됩니까? 지금 다시 저점을 찍어주고 바닥을 찍어주고 거래량 매집봉 들어와주고 여기서 아시겠지만 북미 정상회담 수혜 받아주면은 거래량만 조금만 터진다더라도 뭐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한 번 더 갈 수 있을 만한 흐름에서 아마 전고점 이상까지도 가볼만 하지 않을까? 왜? 남북 정상회담 이슈보다 강한 게 북미 정상회담 얘기했잖아요. 남북 정상회담 뭘 했습니까? 북미 정상회담을 위한 밑밥일 가능성이 컸다라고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뭐 더 큰 이슈가 더 큰 급등이 나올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요. 그게 YTN입니다. 이 종목 분명 말씀드립니다. 매수한다 그러면은 시초가 이하입니다. 시초가 이하라는 거는 음봉이 나왔을 때, 파란색 봉이 나왔을 때 매수하라 말씀드리는 거고요. 지금 구간에서 손절가를 드린다 한다면은 저점에 있는 매물대 구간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 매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구간이죠.
이천사백 원 라인대 손절가로 확실하게 잡으시고요. 목표가 라인대 본다 한다면 지금 벌써 어느 라인대입니까? 실제 아시겠지만 고점 라인대입니다. 바로 삼천 원 라인대거든요. 과거에 뚫지 못했던 이 구간 충분히 돌파라든가 상승세 나올 수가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손절가 이천사백 원 잡으시고 목표가는 삼천 원 잡으시면서 그대로 홀딩하시고 그대로 들고 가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, 중요한 게 뭐냐 한다면 지금 YTN 같이 북미 정상회담에서 이슈를 받을 만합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생중계만 해서 급등 나온 종목 YTN인데, 그럼 아시겠지만 더 크게 상승 나올 만한 종목 없을까? 더 크게 급등 나올 만한 종목 없을까? 분명히 얘기했죠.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거는 북미 정상회담을 위한 밑밥이었다. 근데 그 밑밥을 위한 종목들이 얼마 갔습니까? 철도 관련주 대아티아이 육백 퍼센트 갔습니다. 그 이외 종목들 본다면 산림회복 관련주 한일사료 백 퍼센트 갔습니다. 그 이외 종목들 건설 관련주 삼부토건이요 백 퍼센트 갔습니다. 대부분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갔습니다. 근데 다음 주 화요일이 바로 북미 정상이다 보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노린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그럼 얘기하니까 우리가 지금 노릴 수 있는 최대치의 상승 딱 하루 남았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. 우린 딱 월요일 하루 공략해서 월요일 하루 우리는 급등 노려야 되는데 월요일 하루 만에 올라갈 수 있으면 상승세 얼마입니까? 상한가입니다. 그죠? 하루만 노릴 수 있는 얼마 최대치가 상한가예요. 그럼 얘기하면 우리는 뭘 노려야 돼요? 상한가를 노려야 되는데 어떤 상한가입니까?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번 이천십팔 년도 역사적인 유월 십일 북미 정상회에서도 이 정상회에서도 직접적으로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바로 비밀 수혜주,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비밀 수혜주를 우리가 최초 공개하겠다. 마르스가 처음으로 말씀을 드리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미 한 달 전에 이 남북정상회담 이슈로 인해서 상한가를 한번 갔었던 종목인데, 이 남북정상회담보다 이슈 강하게 북미정상회담 한다면은 상한가 가는 거 전에 한번 갔었기 때문에 간 놈이 또 가는 거고 오르는 놈이 또 오르는 거고 갔던 놈이 또 급등 나오는 겁니다. 충분히 이번 한 번 더 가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을 종목이라 말씀드리고요. 그 북미 정상회담 비밀 수혜죠. 분명히 얘기합니다. 오늘 방송 끝나고 밤 열한 시 마르스가 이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이 있거든요. 지금 얘기하지만 이 남북개업주를 나도 한번 수익 내보고자 해서 고점에서 따라잡아서 손실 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까 삼 부 동안 보신 분 아시겠지만 거의 울 정도로 힘들어요. 아시겠지만 손절을 쳐야 되는 걸 알지만 손이 안 나간다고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아시겠지만 우리 이젠 뭐예요? 수익 내야 됩니다. 우리 이제 뭐예요? 손실만 볼 게 아니라 걱정만 할 게 아니라 계좌를 바꿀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돼요. 그걸 얘기합니다. 오늘 분명 말씀드릴게요. 우리 북미 정상회담 비밀 수혜주 아직 제가 공개하지 않았던 적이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 종목이거든요. 그 종목 지금 손실 내고 있고 힘든다 한다면은 이 불타는 금요일 밤 어디 놀러 가지 마시고 술 드시러 가지 마시고 가슴 아프고 힘들다 한다면은 그것들 마르스 전문가가 화끈하게 뻥 뚫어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 끝나고 밤 열한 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 꼭 참여해서 어떤 종목인지 비밀 수혜주 최초 공개하는 거 꼭 배워가시라 얻어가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선 관심주로는 다음 주 화요일에 열리는 이 북미 정상회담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공개하셨는데 YTN 말씀하셨습니다. 이미 이전에 남북 정상회담 중계에 대한 수혜로 상한가를 기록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에 버금가는 이벤트인 북미 정상회담의 수혜를 충분히 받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요. 가격 전략 다시 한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매수가는 시가 이하, 목표가는 삼천 원, 손절가는 이천사백 원 잡아주셨고요. 자, 이어지는 온라인 방송에서는 이제 북미 정상회담을 대비할 수 있는 거래일이 다음 주 월요일 딱 하루밖에 남지 않았잖아요. 이 하루, 하루를 공략해서 월요일 하루 공략해서 급등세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 공개한다고 하시니까요. 마지막 남북 경협주 핵심 승부주 어떤 종목일지 이어지는 방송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. 인터넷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. 포털 검색창에서 투자 이십오 시 검색하시고요. 화면 상단 부분에 보이는 이데일리 티비 투자 이십오 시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투자보감 배너 확인하시고요. 조금 더 내려보시면 오늘 출연한 마르스 김동석 전문가 얼굴 확인하시고 오른쪽 방송 보기 버튼 눌러서 입장하시면 됩니다. 네, 오늘도 저희 투자보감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. 저희가 방송에서 전해드리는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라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저희는 든든한 투자보감과 열띤 상담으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